정현이 잘 비벼주세요.
얘네는 모르겠어? 아, 여기다 놓고?
옳지. 잘 비벼주세요.
근데 정현이 거 우유 안 들어갔어요.
네, 네.
넣었는데.
네? 어, 넣었어요?
정현이 저 넣었어요.
네, 넣었어요? 아유, 맛있어?
아, 어때요? 팥빙수?
자, 얘들아, 어때? 팥빙수 어때요?
어, 먹어요. 아, 맛있겠다.
상준이 어때? 먹느라고 얘기를 못해.
그, 그 과일 같은 거 덜 들어간 것 같은데?
누구요?
다린이.
다 먹었어요. 너무 많이.
아, 먼저, 먼저 먹어요?
저희 다 먹었어요.
혜주야, 맛있어? 혜주야.
팥빙수 맛이 어때요, 얘들아? 맛있어요. 애들이 말이 없이 계속 먹고 있어.
지금.
맛있어?
<laughs>
근데 얼음이 괜찮은가, 얼음이?
그래서 내가 한번 먹어볼까 보서.